내 권리, 내가 직접 찾을 수 있을까요? 변호사 없이도 소송이 가능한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은 합니다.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정해진 절차에 따라 제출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법적인 절차는 마치 복잡한 미로와 같아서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빌려준 돈을 받기 위해 지급 명령을 신청했다고 해볼게요. 서류만 내면 금방 끝날 것 같지만 만약 상대방이 이의를 제기하면 바로 복잡한 소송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법정에서 치열한 싸움이 시작되죠. 내가 왜 돈을 받아야 하는지, 그 근거는 무엇인지 명확한 증거로 입증해야 합니다. 만약 이 과정에서 실수가 생기면 당연히 받아야 할 내 돈을 받지 못하고 소송에서 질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게 소송에서 이겨서 부동산을 돌려받을 권리가 생겼다고 해도 권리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다면 강제 집행 단계에서 막혀버릴 수 있습니다. 결국 시간과 비용만 낭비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이 생기는 거죠. 이처럼 법적인 절차는 단순한 서류 제출이 아니라 수많은 변수와 함정이 숨어 있는 전문적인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변호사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변호사는 사건 초기부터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가장 유리한 전략을 세웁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 미리 예측하고 그에 대한 방어 논리를 철저하게 준비하죠. 소송에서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판결 이후에 내 권리를 실제로 실현하는 강제집행 과정까지 꼼꼼하게 챙깁니다. 단순히 길을 알려주는 가이드가 아니라 험난한 길을 함께 걸으며 목표 지점까지 안전하게 이끌어주는 든든한 동반자인 셈입니다. 물론 혼자서도 도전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소중한 내 권리를 지키기 위한 싸움에서 실패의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처음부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확실하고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 아닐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